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최근에 대출을 받으실 때 서류를 자세히 보시면 연체이자는 플러스 3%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 2018년 4월 정도부터 약정금리에 가산금리가 플러스 3%로 정해진 거죠. 그 전까지는 어땠을까요? 우리은행이나 국민은행조차 약정금리가 당시에 3에서 4% 정도였는데 연체이자가 12%였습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한번 연체를 시작하면 갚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 상태에서 시간이 흐르고 경매에 나온다면 낙찰이 되어서 잔금 납부가 될 때까지 채무자는 빨리 팔고 싶어도 못 팔고 12% 이자를 전부 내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경매가 미뤄진다? 그러면 정말 채무자는 환장하죠. 바로 이 물건처럼요. 변경이 이렇게 두 번이 되었습니다. 첫 번째 변경은 한 달하고 7일 정도 이후에 다시 경매가 진행이 됐고, 두 번째 변경은 두 달하고 1일 정도 있다가 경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. 합쳐서 세 달하고 8일이나 지났습니다. 세 달하고 8일이나 더 기다려야 된다면 이 12% 이자가 만만치 않거든요. 물론 연 12%입니다. 그러면 누가 변경을 한 걸까요? 문건 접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. 문건 접수 내역을 보시면 이렇게 채권자에서 기일 연기 신청서가 이렇게 제출이 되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두 번째는 참 악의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2023년 4월 12일 날 경매가 진행인데 바로 하루 전날 이렇게 기일 연기 신청서가 제출이 됐습니다. 입찰하려고 답사 다니고 휴가까지 낸 입찰자들은 정말 황당한 거죠. 미리미리 내는 것도 아니고 바로 전날에 냈습니다. 누가 냈어요? 채권자 두 땡땡씨가 냈습니다. 이거는 등기부를 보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. 등기부를 보시면 이렇게 두 건의 근저당을 잡고 있는 채권자인데요. 한 건은 약 1억 9천만 원, 한 건은 약 1억 4천만 원입니다. 물론 채권 최고액입니다. 그런데 청구 금액이 1억 1천만 원, 아마도 이 두 개 근저당 중에 두 번째 근저당으로만 경매를 넘긴 걸로 보여집니다. 굳이 합쳐서 넘길 이유는 없으니까요. 채권 최고액 1억 4천만 원까지 후순위보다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원금 플러스 이자가 채권 최고액이죠. 그런데 청구 금액이 1억 1천만 원 정도이면 이 중간에 벌써 한참 3천만 원 가까울 정도로 한참 공간이 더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12% 이자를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변경을 한 것입니다. 이제 이유가 잘 보이시죠?
이제 등기부를 볼 텐데요. 첫 번째 근저당도 마찬가지지만 두 번째 근저당만 그냥 살펴보겠습니다. 비슷하니까. 처음에는 우리은행의 근저당이었다가 이렇게 대부업체로 확정채권 대위변제를 했습니다. 즉 NPL인 거죠. 어쨌든 대부업체로 채권이 넘어갔다고 해서 연체이자가 대부업체 이율로 바뀌진 않지만 우리은행이라고 하더라도 연체이자가 만만치 않다고 얘기했잖아요. 2018년 4월부터 대출을 받았다면 플러스 3%겠지만 2017년도에 받았던 대출이기 때문에 아마도 12%였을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대부업체가 붙은 거죠. 최대한 경매 낙찰이 안 되게 해서 12% 이자를 먹기 위함입니다. 그래서 기일연기 신청을 한 것입니다. 참 씁쓸한 현실이죠. 여기에서 웃긴 건 이 대부업체가 돈이 많아서 이런 걸 하는 걸까요? 전혀 아닙니다. 이렇게 또 다른 업체에서 근저당부 질권을 설정하고 돈을 빌려왔습니다. 똑같은 돈이죠. 채권 최고액입니다. 물론. 그래서 다른 업체의 돈으로 확정채권 대위변제로 돈을 갚아주고 이렇게 근저당을 가져와서 경매로 넘긴 것입니다. 즉, 이 캐피탈 이자를 감당하고도 남을 12% 연체이자를 채무자에게 받는 상황인 거죠. 돈 안 들이고 돈을 버는 게 NPL입니다. 물론 중간에 수많은 기법들이 있지만 이제는 플러스 3% 가산금리로 바뀌면서 NPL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잘 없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 플러스 3% 가산금리로 바뀌기 전에 이렇게 대출을 받으셨던 분들은 꼭, 꼭 대출 갈아타기를 하시기 바랍니다. 대출 갈아타면 플러스 3%로 바뀔 테니까요. 인생 어찌 될지 모르잖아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